굿모닝 시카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굿모닝 시카고 초대석 이 시간에는 시카고 한인회 이광택 부회장께서 함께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광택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좋은 자리에 새롭게 둥지를 틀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네.
들어와 보니 너무 좋군요.
또 감회가 또 새로우시죠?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지난번에도 훌륭한 시설이었지만 오늘 첫 이 K-라디오를 들었을 때 느낌 아늑하구나.
네. 느낌. 네.
앞으로 계속 일취월장 성장하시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뭐 한인회도 3월 들어서 뭐 굉장히 바쁘셨습니다, 벌써. 그죠?
네, 3월 1일 날은 98주년 3.1절 기념식을 가졌죠.
네.
네, 한 200여 명 참석하셔가지고, 우리 모국은 지금 혼돈의 시기에 극명하게 갈라져 있는 그러한 입장이지만은 우리 시카고에 계신 동포분들은 애국 선열들의 독립을 위한 운동을 되새기고 또 우리의 역할이 무엇인가 또 짚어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네. 네. 그 어느 때보다 좀 뜻깊은 3.1절 행사를 하신 것 같은데 어땠습니까? 좀 스케치를 좀 해주시죠.
네, 그 진한순 회장께서는 해외 동포의 기념사를 통해서 외국에 나와 있는 우리들은 애국 선열들의 이 감사와 존경의 뜻을 전하고 우리 동포 사회는 모국의 어려움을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우리의 역할을 충실히 하자라고 또 기념사에서 전달을 하셨죠.
네. 네.
네, 그리고 나서는 동포사회에서 저희들이 이제 추천을 받습니다. 그래서 3.1절 민족상 7분에게 민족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아, 7분에게. 네. 어떤 분들이 수상을 하셨습니까?
시상을 했습니다. 네. 우선 노재상 목사님, 네, 수상하셨고요.
네네.
시카고 지역 은퇴 목사회 회장을 지내신 분이고 또 한인사회 발전협의회 회장을 지내신 회장이신 월터 손 회장, 그리고 미중서부 호남향우회 고문이시죠. 이병헌 고문, 한인회 이사로서 한인회 행사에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계시는 허창도 이사님, 또 시카고 아버지 어머니 합창단 이 상임 지휘자로 봉사하고 계시는 박근배 지휘자님, 한미 상록회에서 봉사하고 계시는 박미섭 목사님, 그리고 한인회 재무이사로 봉사하고 계시는 니콜 김, 이렇게 7분에게 3.1절 민족상을 시상했습니다.
네. 굉장히 또 많은 분들이 상을 또 수상을 하셨고 뜻깊은 시간을 보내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 참여하신 분은 어느 정도 됐습니까?
200여 명 정도 참여하셨고요. 저희 기념식 하면 항상 네, 그 정도 참석하셔서 서로 함께 3.1절이나 8.15 광복절이나 기념식에 참석하셔서 우리 기념식을 기리는 그런 행사를 꼭 꾸준히 해왔습니다.
네.
금년에도 여전히 200여 명 참석하셨죠.
네. 네. 자, 또 행사가 또 있으시죠?
네, 바로 내일이죠. 네, 3월 10일 저녁 7시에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우선 그 대선 캠페인 기간 동안에 반이민 정책의 목소리를 트럼프 행정부가 높였죠.
네. 네.
그래서 그에 대해서 한인회는 그 당시에는 복지회입니다. 지금 이제 하나센터로 통합이 됐지만 복지회와 마당집과 함께 5차례에 걸쳐서 반이민 정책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그리고 또 한인사회의 대책은 어떤 게 있을까라는 연속 기자회견을 작년 11월부터 12월까지 했습니다.
하셨었죠. 네네.
네, 그렇게 했고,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고 나서는 역시나 우리가 우려했던 바로 반이민 행정명령이 이제 발동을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우리 한인 사회도 거기에 뭐라 할까요?
네.
고충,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음.
한인회에도 질문 많이 전화 오고요. 가장 큰 질문들은, 많았던 질문들은 본인의 체류 신분을 밝히면서 이 경우에 한국에 지금 갈 수 있겠습니까? 이런 내용도 있었고, 또 한인회가 지난 1년 7, 8개월 동안 진행했던 서류 미비 청소년 구제를 위한 DACA 프로그램, 그 장학 사업도 해왔지만은 DACA 프로그램에 대한 문의도 왔었고요. 뭐 이런 문의들을 종합해서 적재적소에 그러한 도움을 드리는 기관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제 그런 demand, 그러니까 필요로 하는 정보의 필요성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서 시카고 총영사관, 그리고 지금 이제 앞서 언급됐지만 복지회와 마당집이 통합된 하나센터, 그리고 한인회, 이 세 개 기관 단체가 합해서 동포사회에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한 동포 간담회를 내일 저녁 7시에 문화회관에서 갖습니다.
음. 네. 그럼 뭐 참여하시는 분의 제한이라는 게 없겠네요, 일단은.
제한이 없지요.
네.
일단은 얼마 전에 제가 기자회견에서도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나는 시민권자다.
네. 음.
나는 영주권자다. 미국에 합법으로 체류하고 있으니 문제없다라고 수수방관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가족, 또 일가 친척 또는 곁에 계신 지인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네.
복지회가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미주 이 시카고 일원에 6명에 1명은 서류 미비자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꽤 많은 숫자네요.
물론 그렇죠.
네.
정확한 통계 수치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6명에 1명으로 집계를 하고 있는 바 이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 정확한 정보를 이번에 꼭 구해 가셔서 서류 미비자의 신분으로 나서기 어려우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내일 동포간담회 합니다.
그렇죠.
참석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내일 그 자리에 참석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계실 테니 대신 참석하신다는 마음으로 하셔가지고 주위에 계신 분들에게 말씀을 좀 전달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사실 그 영주권자라고 하더라도 또 합법적인 신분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불안한 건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네, 공식화되지는 않았지만 염려하는 거는 영주권자인데 과거에 형사 기록이 있으면은 뭐 추방된다라는 이야기도 나왔었고, 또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낼 때 정확하지 않는 document를 제공해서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받았으면 그것도 취소될 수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왔었고, 아직은 공식은 아닙니다.
네. 음.
그러나 우려하는 바를 이야기 드리는 거죠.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고, 또 오늘 방송에나 또 신문의 기사로도 접했지만 그 노동력이 필요로 한 곳은 지금 벌써 사람들이 줄어들었고 숨기 시작했다, 뭐 이런 기사도 접하지 않습니까?
네네. 많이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좀 불안해하시는데 이게 사실 막연한 불안감이거든요.
그렇죠. 네.
예, 정확하지 않고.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그 위치에 계신 분들은 막연한 불안감이 아니고 절실하게 느끼는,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얘기하는 막연한 불안감이라는 게 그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는 알지만 언제 어떻게 다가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내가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조차도 확실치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 불안감이라고 하는 것이 예를 들어서 확실하게 아 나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좀 이제 그분 딱 그 거기 캐러고리에 해당되는 분들만 조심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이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는 이 서류 미비자에 국한된 것 같다가 그 다음에 갑자기 합법적인 체류 신분도 비교가 됐다가 갑자기 영주권자까지 이렇게 막 늘어나니까 이게 좀 황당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부에서는 시민권 땁시다라는 이야기도 지금 점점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도 하고 그런데 이제 엊그제 동포사회 프레스 기자회견을 통해서 말씀드린 거는 언제 막연하게 어느 순간에 집에 ICE라고 부르죠.
네네.
이민세관 당국
요원들이, 예.
경찰들이 집에 들이닥쳤을 때 본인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부분, 막연하게 알고들 계시지만 이 시간을 통해서 조금 더 한 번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이민세관 직원들이 집에 방문을 했을 때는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왔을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집안에 문을 열게 하고 집안에 들어와서 신분증 요구하고 이렇게 할 텐데, 일단 노크를 하면 누구인지 신원 파악을 먼저 하시고, 네, 네.
네. 얘기를 하겠죠. 경찰이라든지 뭐 아니면 무슨 뭐 ICE라든지. 네.
그렇다면 문 밑으로 신분증을 제시하라든지 아니면은 문을 다 열어주지는 마시고 살짝 열은 상태에서 뭐 영장이 있느냐라고 확인을 하시든지 그러한 법적 권리를 여러분들이 요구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네. 네.
또 어떠한 질문을 했을 때 묵비권 행사할 수 있는 권리 가지고 계시는 거 아실 겁니다.
네네.
그리고 본인이 또 체포 또는 구금이 됐을 때는 변호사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요.
네.
변호사를 요구하시고 변호사와 합의되지 않은 내용은 절대 어떠한 서류에도 사인하지 마시고, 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또 내일 시간에 더 자세히 알려드릴 것이고요.
네.
또 급하게 이런 일이 닥쳤다.
네.
네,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요.
네, 그럴 경우에는 제가 전화번호 하나 남겨놓겠습니다.
네.
이거는 24시간 전화번호인데요.
네.
가족들에게 알려주시고 혹시나 아버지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어머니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이리 전화해서 도움을 요청해라.
네.
아니면 본인이 문 열어주지 마시고 이쪽으로 전화를 먼저 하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전화번호는 844-500-3222번, 844-500-3222번. 지난 2월 한 달 동안에 미 전역에서 한인 커뮤니티를 이야기하면 이 전화번호로 벌써 250여 통의 전화가, 문의 전화, 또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와.
도움을 요청하는 전화, 이런 전화가 벌써 접수가 됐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 사실을 너무 간과하지 마시고 이런 두려움에 떨고 계신 분들은 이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요.
844, 그러니까 뭐 800 이렇게 있듯이 그거 기억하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지역 번호는 844에 500에 3222번. 네, 그렇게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1844-500-3222번으로 연락하시면, 네, 지금 이제 말씀하셨던 이런 부분에 대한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게 참 황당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하나 덧붙이자면 내일 물론 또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은 시카고 시는 기금을 조성을 했어요.
네.
130만 불의 기금을 조성해서 이 이민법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을 도와드리는, 그러니까 전국의 끝에 가서는 이민 변호사들이 이분들의 합법 신분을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을 해서 합법 신분을 만들어 드리는 작업까지 하는 이러한 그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었는데 이를 위해서는 커뮤니티 내비게이터, 그러니까 커뮤니티 내비게이터라는 타이틀을 주고 안내자들이죠. 이런 안내자들을 모집을 해서 각 커뮤니티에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소중의 교육을 물론 받습니다. 커뮤니티 내비게이터들은. 그래서 이분들이 이 어려움에 처한 분들을 도와드리고 그분들에게 어느 길로 어떻게 진행하십시오라고 안내까지 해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이 이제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내일 이 시간, 내일 저녁 7시에 문화회관 오시면 그에 대한 자세한 안내도 드릴 겁니다.
네. 사실 이 한인회에서 이런 일까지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아마. 그쵸? <laughs> 이런 일이 닥칠 거란 상상도 못 해봤으니까요.
<laughs> 네, 닥칠지는 몰랐죠. 네, 그렇지만은 네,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 동포사회 일이기 때문에 또 우리 한인 사회에는 큰 여파가 없을 거다라는 생각을 막연히 하셨던 분들도 계세요.
네.
예, 근데 실질적으로 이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게 뭐 한인 사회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민 사회 자체에 큰 여파를 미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좀 대처 방안을 아시면 지나치게 불안해하실 필요도 없고 또 반대로 어떻게 이런 일이 닥쳤을 때 대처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시니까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내일 오후 7시 한인문화회관에서.
네.
네.
내일 저녁에는 총영사관과 하나센터 그리고 한인회에서 섭외한 이민 변호사 5명 정도 나오셔가지고 전문가들의 정확한 내용, 정확한 안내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문화회관입니다. 7시까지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RSVP 하실 필요는 없고 예약을 미리 하시는 건 없고 그냥 이렇게 오셔서 함께 하시면 너무 또 많은 분들 오시는 거 아닌가 싶어요.
네, 그건 없습니다. 네. 많은 분들 오시면 또 다른 방법을 강구를 해야 되겠죠.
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아직 공식화는 안 했지만 체류 신분이 아직 불안정하신 서류 미비자분들은 이게 공개적으로 나오는 거 꺼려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내일은 기자분들께 특별히 부탁을 해서 이 사진 촬영이나 이런 데 있어서 그런 걸 감안을 해서 본인의 얼굴이나 이런 건 나오지 않도록 하고 제가 또 도움을 요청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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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좀 그런 지금은 그 작은 거에도 좀 민감할 수 있는 시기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좀 더 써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내일 오후 7시에 한번 좀 와서 들어보시면 좋겠어요. 아니, 근데 본인의 신분이 서류 미비가 아니라 할지라도, 네, 어쨌거나 지금 이민자로서 살아가고 계시다면 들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교회에 가서 어느 교인이 어려움을 겪고 계시면 전화번호 하나만 알려드려도, 네, 이 방금 알려드렸던 전화번호만 가지고 계셔도 커다란 힘이 되시겠죠.
그러니까요. 이 참, 네.
네.
네. 1844-500-3222번, 1844-500-3222번으로 연락을 하시면 도움을 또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뭐 굉장히 좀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 좀 힘들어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정보들을 얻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내일 7시에 오시면 또 우리 전문가들과 함께 자세한 안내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조금만 덧붙이자면 안내가 끝나고 법률적인 안내가 끝난 이후에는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또 개인적으로 질문하고 싶은 내용 직접 이민 변호사와 상담하실 수 있는 시간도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저도 궁금한 게 많습니다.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마 여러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런 때 같이 좀 물어보시고 같이 배우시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자, 혹시 또 이거 이외에 또 3월에 행사 있으십니까? 3월, 4월?
익히 아시다시피 4월 4일은 또 지방 선거가 있는 날이죠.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 한인의 입장에서는 누구 지지합니다라고 발표할 수 없는 거니까 누구 지지합니다 이야기는 못 드리겠지만, 네, 투표하십시오.
네. 네. 투표하십시오.
네, 투표하시고 또 투표하심에 있어서 우리 지역구에는 어떤 사람이 있는가 꼼꼼히 살펴보시고 또 그러다 보면 또 우리 지역구에 한인이 출마했네 라고 생각도 드시면 또 투표하시는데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시겠죠.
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진짜. 네. 어차피 이번에 투표 많이 해야 됩니다.
네,
네.
뭐 제가 밝히면 안 되겠죠?
네.
저희는 비영리 단체, 한인은 비영리 단체에서 정치적인 활동을 할 수 없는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파악하기로는 7분이, 8분이신가요?
네. 8분. 네네.
예, 8분이 지방선거에 출마를 하셨고 이미 당선이 확정되다시피 하신 분도 계시지만, 네, 그렇지만 치열한, 네, 계신 분도 계십니다.
네. 한 세네 분 되시더라고요. 네. 경선 지역에 계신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들 본인의 그 선거권 꼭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니, 이미 당선이 확정되셨다 하더라도요, 투표에 참여하시는 인원이 많아지면 그만큼 어떤 힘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겠죠.
네.
네. 네.
그러니까는, 아, 우리 지역에서는 당선 확정됐대 하더라도 꼭 가서, 예, 한 표를 행사해 주시는 게 정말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과거에 신문 접하면은 LA 지역이나 동부 지역에서는 시의원, 지방 어느 뭐 trustee, 뭐 treasurer 한국 분들 활발하게 활동을 하시던데 시카고는 왜 이렇게 조용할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번에 참 많은 분들 출마하셨으니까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네요.
많이, 네네. 그러니까요. 네, 많은 분들이 좀 이번 투표에, 선거에도 좀 열심히 참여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한인회는 한가할 날이 없네요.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2대가 6월 말로 끝이 나니까 네, 이 원만하고 스무스하게 transaction이 될 수 있도록 인수인계 과정 지난 6월에 동포 여러분들이 통과시켜 주신 새로운 회칙과 인수인계 시행 세칙에 따라서 할 수 있도록 또 그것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 네. 아, 벌써 그렇게 됐군요.
네, 2년이 다 돼갑니다.
아, 네. 정말 눈 깜빡할 새 지나갔습니다. 자, 어쨌거나 내일 있을 우리 이 이민자를 위한 간담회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렇죠.
예, 이 행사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7시까지 한인 문화회관으로 오시면 한인 문화회관에서 만나실 수가 있겠습니다. 혹시라도 부득이한 상황으로 못 오시는 분들은요. 1844-500-3222번 이 번호 기억해 두셨다가 물론 사용하실 일이 안 생기면 제일 좋습니다만 혹시라도 사용하실 일이 생기신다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전화를 하시면 24시간이라고 하셨으니까 언제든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경우는 응급 전화고요.
네네.
혹시나 응급이 아닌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내일 오시고 못 오시면 전문적으로 이 내용과 관련해서 안내를 해드리는 한인사회 기관은 현재로서는 하나센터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하나센터.
네, 그러니 하나센터에 연락하시고요.
네.
하나센터 전화번호는 773 583 5501.
네. 네.
없도록 찾아보시면 아직 그 등재가 안 돼 있을 테니까 복지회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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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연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굿모닝 시카고 초대석 이 시간에는요, 시카고 한인회 이광택 행정부회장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